시편 구십육 편 팔 절 구 절 말씀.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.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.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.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. 아멘. 어, 이 시편 구십육 편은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옮겨올 때 그 앞에서 감격하여 찬송하는 장면입니다. 하나님의 영광이 얼마나 큰지 다윗은 그 하나님의 궤가 들어오는 것에 대하여서 너무 감격해가지고 어쩔 줄 몰라 합니다. 어, 다른 성경의 기록을 보면은 너무 기쁜 나머지 다윗은 바지가 내려가는 줄도 모를 정도로 격하게 그 앞에서 춤을 췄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할 때 자신이 얼마나 작고 연약한 존재인가를 다윗은 깨닫고 있습니다. 그래서 상대적으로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높고 영화로우신 분인지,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온 우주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알고 있는 다윗의 모습입니다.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신이 얼마나 보잘것없는 존재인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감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것이 당연한 것을 넘어서 그것조차도 할 수 없는 자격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감격하여 할 수 있는 다윗은 고작 하는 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고 자기 손에 들려진 예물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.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할 수 있는 일이 뭐겠습니까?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위하여 무언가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은 우리의 착각 아니겠습니까? 우리가 감히 무엇인데 하나님을 위하여 뭔가를 할 수 있겠습니까? 기도하는 일, 찬송하는 일, 헌물을 드리는 일, 사실 그 모든 것도 이미 하나님의 것인 겁니다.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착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높고 영화로우심, 하나님께서 이미 하신 일에 대하여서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. 그래서 다윗처럼 할 수 있다면 감사하고 찬송하고 그 하나님을 기뻐하는 일 정도 아니겠습니까? 그렇게 하나님을 기뻐하고 찬송하고 감사한 하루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.